키네마스터에서 영상 템플릿을 선택을 하고요. 오른쪽 아래에 있는 믹스를 선택하세요. 프로젝트 다운이 완료되고 나면 광고는 닫기 해주세요. 자, 이렇게 뜬 영상에서 지우고 싶은 컨텐츠는 눌러서 점선이 나온 상태에서 왼쪽에 보시면 휴지통 모양이 있습니다. 누르면 지워지죠. 빨간색 막대를 제일 앞에 두고 재생 버튼을 누르면 미리 보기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누르면 정지할 수 있어요. 자, 막대를 처음에 두고요. 레이어를 눌러서 텍스트를 추가할게요. 글자 추가입니다. 자판에 글자를 쓰시고 확인 누르면 됩니다. 점선이 땡글땡글 할 때 글자 크기는 여기 키우면 되고요. 회전은 위에 걸로 합니다. 아래에 노란 글자 막대를 시간을 늘려주세요. 갈게요. 다음 빈칸을 터치하시고 오른쪽 위에 내보내기 모양 클릭하고 동영상으로 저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광고는 건너뛰기 하시고 막대가 끝까지 올라가면 완료됩니다.